안녕하세요. 오늘도 일곱 고양이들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백설집사입니다.
이제 일곱 고양이 아니잖아.
아, 맞다. 이제 아홉 고양이인가요? 그럼 채널명을 바꿔야 되나? 일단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최근에 우리 호야가 예쁜 아기 고양이들이 나왔잖아요. 아기 고양이들이 워낙 금방금방 성장을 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 호야 아기들에 대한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해요. 아기들이 벌써 걸음마도 떼고 온 집안을 헤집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럼 지금 아기들이 뭘 하고 있는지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 아기들 뭐해? 아이고, 그 밑에 있었구나. 일로 잠깐 나와볼래? 티비다이 밑에다 들어가 있네. 아유, 진짜 이쁘다. 그 밑이 너네 아지트야? 그 손 물어뜯으면 안 돼. 저기 불안한데. 어, 잠깐 나와봐. 일로 와봐. 어, 나왔다, 나왔다. 아이고, 우리 하양이. 예, 잠깐 볼까요? 이 하양이가 엄마가 이제 이렇게 벵갈이고 아빠가 이렇게 샵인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하얀색 털에 이렇게 벵갈 무늬가 생기고 있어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보세요. 이거. 무늬가 조금씩 진해지고 있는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응. 엄마랑 놀아. 하양이, 일로 와봐. 야! 야! 와, 진짜 엄청 빠르다. 꼬물꼬물 되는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막 뛰어다니네. 하양이, 일로 와봐. 우리 수줍어하는 까망이도 잠깐 한번 나와볼까? 아이고. 야. 그 위에 올라가 있어. 어? 진짜 귀엽네. 까망아.
잠깐만 나와주면 안 될까? 까망이가 랜선 집사들 만나는 게 조금 쑥스러운가 봐요. 살짝, 자, 까망이 등장. 얘는 그 호야 애기 때 모습이랑 엄청 닮았는데요. 이렇게 눈을 보면 눈이 진짜 예뻐요. 눈이 왕방울만 해가지고 엄청 크고 예뻐요. 동그랗죠? 왕눈이야, 왕눈이. 아이고, 이거 발랄하네 진짜. 에휴, 다 컸어, 다 컸어. 따라오는 거야? 아이고. 여기서 한번 놀아봐, 둘이. 와, 얘는 벌써부터 이러네. 조금만 크면은 사고 엄청 칠 것 같죠? 뭐야, 아빠랑 지금 숨바꼭질 하는 거야? 좀 근데 과격한 것 같은데? 응? 예뻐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 동글아, 이렇게 하면 애기 싫어해. 아이고. 이렇게 애기들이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잘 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애기들이 건강하게 무럭무럭 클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